왜? 왜?
쓰레기 같아서?
첫 번째는 뭔데요? 그러니까 왜? 우와! 왜?
그때부터 뭐 엄청 썼어요. 그래서.
우와! 우와, 진짜? Let's go. 이게 뭐 더 신기한 걸 고른대요?
어, 이게 진짜라니!
아, 이게 진짜라니.
처음 알았다, 완전.
오.
종이에 돌가루 섞는 거 알고 있었나요?
이거 본 거 같은데요? 이것도 본 거 같은데요?
이거 뭔데요? 러시아는 남극 대륙보다 크다?
러시아는 남극 대륙보다 크다. 그 진, 우리가 그 지구본을 보는 것도 보정이 돼 있으니까 그 세계 지도도 그렇고.
아.
그거를 이, 이 동그란 지구를 평평하게 이렇게 펴다 보니까 이게 이제 보정을 하다 보니 실제 대륙하고 되게 굉장히 왜곡되어서 나온 거라고 봤거든요. 그래가지고 우리나라는 진짜 조그맣더라고.
아. 아니, 나는 오른쪽에 돌가루를 섞어 이거보다 밑에, 그래서 우리가 손을 베는 거예요.
응, 응.
저 멘트가 좀.
음, 그렇네요.
그러면 남의 나라 종이엔 돌가루가 안 들어가는 거예요?
나도 몰랐네요.
그럼 남의 나라는 손을 안 베요? 그러면 드라마 장면 중에 불길한 상상을, 그러니까 복선을 심을 때, 아! 이런 거 없어요?
생각해보니까 외국 서적은 종이가 진짜 갱지잖아.
회색, 회색. 어, 어, 갱지. 그러면은 외국 드라마에는 그 복선 깔아놓을 때 탁 베어가지고, 아! 이거 없단 말이에요?
맞네.
한국에만 있는 장면이에요?
원서는 진짜 얇고 막 눅눅하잖아, 종이가.
굉장히 배웠다는데요?
네? 뭘 배워요? 갱지가 배웠다고요?
그래서 싸울 때 한국식 들고 싸우래요.
<laughs> 그래요? 헉, 이게 더 신기하다.
어.
이거는 뭐 러시아 큰 거 원래 다 한대 뭐. 박쥐는 조류도 설치류도 아니다.
그건 뭔데요?
전자회로는 금은 등 귀금속을 추출할 수 있다.
그럴 것 같은데요? 근데 왜, 왜, 그건 뭐예요, 그럼? 포유라고요?
회로에 금이 들어간다고?
어.
대박. 이게 더 신기해. 음.
뽀로로는 순 우리말이다.
어머, 몸집이 작은 사람이 종종 걸음으로 빠르게 달리거나 쫓아가다 보면 아.
아, 뽀로로 달려간다 이러잖아. 뽀로로 달려간다. 노는 게 제일 좋아. 뽀로로. 시방은 사투리가 아닌 표준어이고 심지어 한자어다? 시방! 지금! 시국할 때 그 시에 방.
음.
아.
스팸 메일의 스팸은 햄 스팸에서 유래했다? 왜? 왜?
쓰레기 같아서? 스페인에서 광고를 많이 보내서?
아, 무분별하게 광고를 많이 했어요. 아, 전쟁 때 뿌린 건 아니고. 이거 왜 그런지도 좀 얘기를 해주지.
그럼 오른쪽으로 가세요.
네. 오레오즈는 한때 우리나라에서는 유일하게 판매되었다. 왜요? 빅파이의 빅은 빅이 아닌 빅토리의 빅이다.
빅토리! 어쩐지 빅파이 왜 이렇게 짱나 있다.
이만하잖아?
얇잖아요, 이거.
<laughs> 이만하잖아.
빅파이 맛있어. 나 빅파이 먹고 싶다.
아니, 이거 설명이 없어서 마음에 안 들어요.
구리다. 근데 설명이 필요한 것들은 아니잖아요, 지금 두 개가.
왜 인지 알아야죠.
한국에서만 팔았기 때문에 한국에서 판매된 거죠.
그러니까 왜?
오레오즈 판권이 한국 거예요? 나머지 회사들이 협의할 때 동안 한국에서 팔았다고. 뭐 다 어떻게 알아? 동서식품이 라이센스를 샀다고.
아, 왼쪽이 더 신기한데?
와, 신기해. 예. 신기하네.
왜? 평행선은 만날 수 없어서 평행선 아니야? 옛날에 선예가 부른 평행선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왜 우린 계속 어긋나서 평행선이 서 있는지 오락하진 않는지 바라볼 수.
평행선이 왜 맞나요? 지구는 둥그니까?
그러면 이제 가사를 어떻게 써요? 평행선이 만날 수 있다고 하면?
지구가 원이니까 그런 거예요?
가사를 어떻게 쓰냐고요?
유클리드 기하학? 유클리드 기하학?
아, 그건 선예 일월지가예요.
그러면 이게 지금 삼 차원의 개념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 지금 그들은 평행선처럼 다 할 수가 없었다. 이런 비유 문장을 쓸 수 없다는 거잖아요.
음.
그들은 마치 평행선처럼.
음.
아, 아쉽다.
<laughs> 달에도 지진이 일어난다.
아쉽네요.
저거는 그렇게까지 놀랍진 않네요. 평행선을 만날 수 있다. 이게 더 놀랍네요.
네, 충격적이네요.
세계에서 가장 많은 게임은 테트리스였고 현재는 마인크래프트다. 알고 있었고요. 세계에서 가장 오래 운영되는 엠엠오알피지는 바람의 나라이다.
엠엠엠 이게 뭐예요?
우와!
엠엠오알피지가 뭐예요?
육성!
엠엠오가 뭐예요? 아, 육성하는 거? 알피지는 그거야. 로켓펀치 제너레이션, 예.
대규모 다중 사용자 온라인, 온라인 롤플레잉 게임, 다중 접속 역할 수행 게임.
아, 전직하고 이런 거요?
에, 그런 거네요.
로켓펀치 제너레이션, 예.
이건 알았기 때문에 요로, 요로 할게요.
이상하게 시작하기보다는 이상해. 먼치킨 오줌 봐.
먼치킨은 오즈의 마법사 난징 이름에서 유래됐다. 몰랐고요. 뭐라고를 뭐라고, 어, 우와.
나 이거 알고 있었어.
우와. 왜? 뭐라고가 표준어야?
나 저 때부터 뭐 엄청 썼어요.
헉!
그래서 뭐라고?
우와.
뭐 먹니?
오.
뭐 해? 전부 다 뭐 이러고 날라놨다.
한국인 중 김씨의 비율은 이십 퍼센트, 나라의 성씨 비율은 세계에서 두 번째로 높다. 첫 번째는 뭔데요? 헐은 포트리스.
헐.
우와.
왜? 헐.
헐헐헐이라는 할아버지 웃음소리에서 유래된 말로 헉헉헉을 대체하는 말로 사용되었다. 헉이라는 단어 어쩌고저쩌고 단어.
헐. 헐이 더 신기해요.
오.
홀. 헐. 저 헐이요.
네. <gasps>
와, 너무 충격적인데?
고양이 액체설에 대해 연구 논문이 있다. 어, 그렇군요.
너무 충격적인데?
이 개에반데요, 이거.
너무 충격적인데?
공 여덟 개라고?
어.
에바야. 센트럴파크 면적은 바티칸 시국보다 약 일곱 배 넓다. 신기하지 않고요. 까마귀는 인간 다음으로 똑똑한. 오, 진짜? 헉, 그래서 반짝이는 걸 준 거?
그래서 금붙이를, 그래서 금붙이를.
헉! 대박. 까마귀. 세계에서 두 번째, 우와!
첫 번째는 어디냐고요?
첫 번째는 어딘데요? 미국이 첫 번째고.
아, 미국도 대단하다.
헉! 어? 그린란드가 인도보다 작다고?
저 오른쪽이요.
어, 전 개인적으로 이게 더 충격입니다.
네.
그린란드요. 나 이거 진짜 큰 데인 줄 알았어.
헐.
헐.
평행선.
평행선.
배신이에요.
예, 그리고 오레오 우주도 배신이에요.
네.
<laughs> 우리나라가 저 저작권 판권을 갖고 있다는 것도 배신이야. 핵미사일이요.
야, 네.
에바예요. 헐.
헐. 헐.
<laughs> 평행선이요.
헐.
이거 이따 찾아봐야겠다. 왜 이런 거지? 그린란드.
헐.
결승.
하.
이게 더 충격적이에요. 왜냐면 이거는 현실에서 전혀 <laughs> 적용되지 않은 이야, 이야기이기 때문에.
나도, 나도 왼쪽. 만날 수 있든가 없든가 상관없다고요, 평행선은.
네. 상관없죠.
근데 이건 누구나 가동시킬 수 있는 거예요.
에바야.
접근만 하면. 뭐가 일 등일까요? 랭킹 한번 볼까요?
오.
오!
우리 일, 이 등이었네.
와우.
땅콩은?
견과류가 아니라고요?
뭐야, 그럼? 어? 그럼 뭔데요? 땅콩 뭔데? 거울이 초록색이라고? 거울은 무슨 색일까요? 대부분의 거울은 사실 연한 초록색이에요. 거울은 빛을 반사시킨 성질이 있는데 그중 오백십 밀리미터 파장의 빛을 가장 잘 반사시킨대요. 이 빛은 초록색이에요. 와우! 모두 한자어이다. 잠깐!
헐! 지금 당장 즉시 언 조만간 하여간 약간 비단 과연 역시 혹시 단지 만약 하필 물론 이왕 도대체 심지어 급기야 어차피 단지 널 사랑해 이렇게 말했지.
어! 우와, 도대체가 한자어야.